미러전이었어.
악마 사냥꾼 좀 이따 할게. 왜? 다 악마 사냥꾼 하니까 난 나라도 딴 거 할게요.
어떠세요?
백상현 reroll 흑마 간다. 진짜 니네가 나를 이렇게 만들었어. 근데 이렇게까지는 안 할라 그랬어 진짜로. 갑자기? 갑자기 아서스라고? 희생의 서약 두 장 넣으니까? 갑자기 또 왜 이러냐면, 아 진짜 뭐냐고, 왜 그거냐고, 부적이냐고, 개빡도네 진짜로. 이 덱은 조금 느낌 있는 것 같은데? 뒤졌다 너 진짜.
어약을 빼고 이코
부적이 아니었군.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.
진짜 그거 아세요? 두 번째 저주. 만나면 안 나옴. 이거 설마 이걸로 이걸 했냐? 이 양아치인가 이거 진짜?
현이님 순혈기사 한번 해보고 싶은데 다시 한번 따스톰에서 보여주실 수 있나요?
<laughs> 지금 목소리 진짜. 시간이 벌써 5시네요. 기다려보세요. 진짜 공손하네 진짜 묻는 게. 일단은 여기서는 굳이 뭐 어택할 필요 없는 것 같아요. 이거 두 개 가지고 쫄 수 없습니다. 아!
제가 되어라.
방. 아 근데 이러고 아무것도 안 하면 인정? 아프니까 쓰자. 사실 반전이 나와야 되는 건데
나 윤의 흑마법사야.
오코의 오른쪽에서 굴단해골 뽑았다고? 진짜 게임 못 해먹겠네요. 희생의 서약 어디냐고. 그래서
날 가둔 걸 후회하게 해주마.
절 잡을 순 없을걸요.
그래서 희생의 서약 어디냐고.
여긴 우리의 땅, 우리의 무덤이다.
깜짝 놀란 건 뭔 줄 알아요? 제가 실수로 황천날개 썼으면 발동 안 됐어요. 나 용이 없네 생각해보니까.
절 잡을 순 없을걸요.
아니 오른쪽 하는 짓거리 봐. 이 말이 되냐고.
다들 도적 강할 거다
나
아 또라이 아니야
하는데
윤의
이거.
도적하는 놈은 한 명도 없네.
흑마법사여.
여러분 근데 한 일주일 정도는 있어야 돼요. 2주일까지도 길고 일주일은 있어야 메타가 바뀌어요. 정착화 살짝 되는 게 2주는 뭐 거의 확실하고.
일주일 정도는 돼야 이제 덱을 알거든요, 사람들이. 10딜 맞아. 정리해줘 그냥.
멈춰라 겁쟁이.
오케이. Not bad.
너희들의 파멸이 도래했다.
하지 마라. 하지 마라. 하지 마라 진짜.
그러니까 이 순간에 일단의 해골 황금 만들어두면 되는 거죠.
아 미친. 뭐야.
되어라. 그렇군.
아 황당하다 황당해. 당해봐야 돼요 이놈들은. 내가 숨결까지 쓰고서 검은 화살로 다 잡는다. 혹시 몰라 안전하게 간다. 무조건 안전하게. 왜요? 아 명치 썼어야지. 맞네. 사소해? 큰 실수 아니야 근데.
이제 난 완전해졌다.
저기요?
아니 창현학생 비밀도적 셌다면서요.
일단은 이게 맞다.
지금 악사한테 두들겨 맞아서 쓰지도 못하겠던데.
일단은 이게 맞아. 저 은신도적이라 그랬어요. 이거는 맞는데, 생음매는 57 뚫리면 생음도 못하고 뒤지잖아요.
아웃랜드는 인내한다.
아 진짜! 아니 어디 다 했어 맨날. 아, 미친 또라이 아니야.
공간뿐이다.
아니 왜 안 나와? 막 아니 불안정한 지옥 화살이랑 그거 다 넣어놨는데 안 나와요. 아 기다려 진짜 딱대. 아 왜 안 나오는 거야 왜? 아 너 짜져. 제레꾸지. 제라꾸가 저격 카드야. 아 맞다. 시청자 댓글 그랬는데 악마 사냥꾼 진짜 한 번만 만나고. 아 진짜. 아 왜 나랑, 아 왜 안 만나는 거야 진짜. 더 악마 사냥꾼 벌써 백상현대 카피 시작했냐고요.
두려움에 떠 나약
딱에 또 올렸어? 누가 레딧에 올렸어? 내 허락도 없이. 아! 가만히 있어.
악마 사냥꾼 사냥꾼을 사냥하는 악마 사냥꾼 사냥꾼 사냥.
첫날개.
활활 타오르리라.
나중에 시간 되면 리로이 야생 보내는 개개객 만화 한 봐주세요.
그건 또 뭐야? <laughs> 왜 또 야생 보냈어? 그만한 또 뭐야? 뭘 준비할게? 저녁했어요. 용을 쓴다. 희서 쓸 걸 그랬나 그냥? 희서 쓰는 게 나았을 수도 있겠네. 빡치지? 빡치지? 어쩌라고요. 이게 덱이야. 이게 반전 흑마야. 내가 말했잖아. 반전 흑마 지금 도발 좋은 거 많아졌어. 승리 플랜? 0코 77 두 마리 나오는데 승리 플랜이라고? 아, 벌써 핸드 말르죠? 아! 한 장 정도 넘어가겠습니다. 제가. 터지면 안 되는 거. 칼레타르 안 되고, 베트루그 안 되고, 고철장 꺼서 안 되고, 공포의 군주 안 돼. 이거 뭐 아라나시나 쾌중모나 뭐 지역화살, 황천숨결까지도 괜찮아. 에이 무서워.
아운랜드는 인내한다.
나가. 오! 희생의 서약이 몇 개 했나 볼까? 어?
최소한 자비로운 죽음을 선사할 테니.
이 콤보를 하네.
훈련났도다.
얘 말리 쓰는 덱 같은데 이렇게 털면은 일단 킬각은 못하죠? 버티기로 이기겠다는 건데. 아, 쪽! 이게 반전 흑마다. 이게 반전 흑마다. 말했잖아요. 딱 저지른 느낌 나지? 희생의 서약만 딱 커스텀 하세요. 사람 악마 많은 거냐 적느냐에 따라서. 근데 요즘 하도 많이 쓰니까 얘도 두 장 넣었는데 요즘 두 장이 나쁘지 않아.
기다려. 다 내 때가 있는 거야. 제라쿠 내고 싶어요? 지금 제라쿠 빼면은 어? 뭐야, 용족이 없어서 킬각을 못 낼 수가 있는데 그냥 배터리라 생각해. 또 이렇게 보면 알렉이 좋은 것 같기도 하고. 내가 6장 남았는데 황천날개 한 장, 다 정리했네.
이 덱을 악사 빼고 다이진을 맞춘 덱인가요?
와. 야, 여기 덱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. 너무 1티어, 이거 딱 1tier인 거 알겠지? 이 덱은 느낌 오지? 이 덱은 느낌 오고. 아, 쫄이 아니라 지금 이제 다른 덱도 보여드려야 되니까. 할인이가 덱을 간신히 하나 짰는데 강의 좀 해주거나.